안녕하십니까. 인형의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인형의 집은 초대장을 받으신 여러분들께 항상 열려 있습니다. 특히 인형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든 보고 싶어 할 만한 특별한 인형들로 구성되어 있죠. 하지만 저희 인형의 집을 구경하기 위해서는 지켜야 하는 규칙들이 있습니다. 아, 그렇다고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 어려운 규칙들은 아닐 테니까요. 또한 규칙들이 적혀있는 종이를 나눠드릴 거니 굳이 외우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 인형의 집은 총 3개의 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3개의 방 이외에도 방이 하나 더 있으나 그 방은 규칙이 존재하지 않는 대신 좀 더 특별한 것이 있으니 3개의 방을 구경하고 난 후 마지막 방도 구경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저한테 따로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규칙이 적혀있는 종이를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받으셨나요? 좋습니다. 이제 제가 적혀있는 규칙을 한 번씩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저희 인형의 집은 오직 초대장을 갖고 계신 분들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만약 초대장이 없는 분이 계신다면 조금 거친 방법으로 퇴장 조치를 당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이 인형의 집을 들어가고 싶으시다면 방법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 하나를 그대로 내놓으신다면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2번. 인형의 집은 총 3개의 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3개의 방 이외에도 방이 하나 더 있지만 그곳은 제 허락 없이 들어갈 수 없는 곳이니 방을 발견한다 해도 절대 억지로 들어가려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3번. 3개의 방은 한국, 중국 이렇게 3개의 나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나라의 특성을 잘 살린 인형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4번. 각 나라의 방마다 필수적으로 지켜야 하는 한 가지의 규칙들이 존재합니다. 이 규칙을 지키지 않을 경우 발생하는 모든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4-1. 한국 인형의 방. 한국 전통 인형들이 전시되어 있는 방에서는 절대 일본어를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일제강점기 때 만들어진 민족의 혼이 들어가 있는 인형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일본어를 사용하는 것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4-2. 중국 인형의 방. 중국 전통의 인형들이 전시되어 있는 방에서는 절대 인형들을 보고 크게 웃거나 비웃으시면 안 됩니다. 인형들이 너무 좋아 미소를 띄우거나 웃음이 나는 것은 괜찮지만 그 이외의 다른 웃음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절대 우스꽝스러운 외형의 인형을 본다 하여도 비웃거나 크게 웃으시면 안 됩니다. 조롱 또한 금지하고 있습니다. 4-3. 일본 인형의 방. 일본 전통의 인형들이 전시되어 있는 방에서는 절대 큰 소리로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일행들과 말을 할 때도 최대한 조용한 목소리로 소란스럽지 않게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무섭거나 소름 돋는 인형을 보더라도 큰 소리를 내는 것은 금지하고 있습니다. 5번. 세 개의 방에서 인형을 볼 때 인형과 눈을 마주치고 대화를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인형을 너무 좋아하는 것은 이해하지만 인형과 눈을 마주치고 마치 사람에게 말하듯이 말한다면 큰 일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인형은 인형일 뿐 사람이 아닙니다. 6번. 구경을 하시다 보면 가끔 인형이 말을 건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건 그냥 잠시 들리는 환청이니 그냥 무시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저희 인형의 집에서 지켜야 하는 규칙들입니다. 그리 어렵지 않은 규칙들이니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방을 모두 구경한 후 구경하지 못한 마지막 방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문을 열고 나가기 전 저에게 따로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만약 인형의 집에서 나간 후 마지막 방을 보고 싶다고 말하신다면 그만한 대가를 지불해야 하니 꼭 나가기 전에 말씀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저희 인형의 집에 초대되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